나눔 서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책 나는 논어를 만나 행복해졌다에 실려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부이가구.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를 파고들어라. 공자가 안연에게 말하길, 부가 만약 구해서 되는 것이라면 비록 채찍을 잡는 사람이라도 나 또한 하겠다. 만일 구해서 되는 게 아니라면 내가 좋아하는 걸 따르겠다. 부자가 되기 위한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 아니면 부자는 원하면 될 수 있을까? 부자가 되기를 원치 않는 사람은 아마도 거의 없을 것이다. 공자가 부자에 대해서 말한다. 부자가 되는 법을 제자들에게 알려줬던 것일까? 일단 첫 문장을 해석해보자. 만약 원한다고 해서 부자가 된다면 나는 채찍을 잡는 일이라도 기꺼이 하겠다. 여기서 채찍을 잡는 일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비유했을까? 옛날에는 마부를 채찍을 잡는 사람이라고 불렀다. 지금으로 치자면 운전기사다. 여담이지만 다재다능했던 공자는 마차도 잘 몰았다고 전해진다. 공자가 요즘 사람이라면 드라이브를 하며 음악 감상을 즐겼을 것이다. 길을 터주는 사람을 채찍 잡는 사람이라고도 했다. 지위가 높은 관리가 길을 지날 때 그의 수행원이 앞서 길을 비키라며 채찍을 들고 달렸다. 채찍을 잡는 사람이 마부이건 관료의 수행원이건 간에 지위가 낮은 사람을 말한다. 따라서 공자의 말은 원해서 부자가 될 수 있다면 누구든 비천한 일을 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가 된다.
이어지는 구절의 의미는 다음과 같다. 원한다고 해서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면 차라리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면서 자유롭게 사는 것이 낫다. 공자는 부자가 되는 것은 결과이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넌지시 내비치고 있다. 어쩌면 창업자들에게 공자의 말은 큰 위로가 되지 못할 수도 있다. 하지만 창업의 목표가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창업자들도 알고 있다. 창업에 도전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성공한다는 확신을 갖고 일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다. 자신이 세계적인 경제지 포브스의 표지 모델이 될 수 없다는 것 또한 충분히 알고 있다. 창업의 성공은 무척이나 어려운 일이고 결과도 함부로 예측할 수 없다. 그런데 평소 내면의 수련을 강조하던 공자는 왜 부자에 관해서 말을 한 것일까? 공자는 제자들에게 부자가 되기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정당한 일에 힘쓰라는 점을 말해주고 싶었을 것이다. 정당한 방법으로 돈을 벌어 부자가 될 수 있다면 어떤 직업이든 부끄러워하지 말고 노력해야 한다. 반면 부자가 될 수 없다면 집착을 버려야 한다. 집착을 버리지 못하면 부정한 방법을 사용하고 싶은 유혹에 빠지게 된다. 정당한 방법으로 되지 않으니 당연히 부정한 방법을 찾게 되는 것이다. 창업 시장에도 유행이 있다. 어떤 분야가 좀 인기가 있다 싶으면 다들 그 길을 가려 몰려든다. 그러니 당연히 병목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다. 한두 명은 빠져나갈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병 속에 담긴 물의 색깔은 붉게 변한다. 즉, 블루오션은 시간이 지나면 레드오션이 되기 마련이다. 좋은 기회를 잡지 못한 채 이리저리 바쁘게 뛰어다니기보다는 차라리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서 성과를 거둬 최고가 되는 편이 낫다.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일에서 실력을 키워 전문가가 된다면 그 분야에서 존중받는 사람이 될 것이다. 그래서 공자는 말한다. 부자가 될 수 없다면 차라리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 낫다고. 눈치 빠른 이들은 알아차렸겠지만 사실 공자의 말은 후자 쪽에 중심이 있다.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부자가 되고자 하는 마음은 후순위로 밀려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에서 최고가 된 후에야 재물도 모이게 된다. 공자는 자신이 한 말을 지키는 사람이다. 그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해서 최고가 된 사람이다. 공자는 배움을 즐겼다. 그는 유교의 체제를 구축해 마침내 지덕이 가장 높은 스승인 지성선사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게 됐다. 공자의 행복한 사색. 좋아하는 일로 최고가 되라. 공자의 지혜는 평범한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기도 한다. 조류에 휩쓸려 주변 사람들이 시끌벅적하게 움직이면 괜히 나도 따라서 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조바심이 들게 마련이다. 그럴 때 공자의 말을 떠올려 보자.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서 벗어나지 말자. 지금 자신이 하고 있는 분야에서 먼저 최고가 되어야 하는 것이다.